인식과 지적 도구, 지적 동의 수준에서 머물러 버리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 경배의 자리, 주님을 여-, 내 심령에 모셔드리는 그 감격에 찬 성탄절 기쁨의 자리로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은혜가 사무쳐서 내게 주신 이 그리스도의 선물이 너무 사무쳐서 이 그리스도의 선물 십자가의 복음을 나누고 싶고 내게 주신 영적 축복이 너무 커서 내게 있는 약간의 여유를 없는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사랑의 삶으로까지 나아가는 것이 제대로 성경을 읽고 공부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럴 때 그것이 우리에게 복된 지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천 년 전 구유에 참으로 겸손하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도 그분의 성탄의 소식을 받을 수 있도록 그분은 가장 높은 곳에 계신 분인데 가장 낮은 곳까지 내려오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도록 낮아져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의 소식을 첫 성탄절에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지금도 성령 안에서 새롭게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오기를 원하십니다. 이번 성탄절은 우리가 다른 그 무엇보다도 다시금 이 예수님을 발견하고 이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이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성탄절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삶의 현장으로, 내 삶의 일상으로, 여관으로 찾아오시는 예수님, 우리의 마음의 보좌 왕좌를 달라고 말씀하시며 찾아오시는 예수님, 무뎌져 버린 우리의 일상으로 찾아오시는 예수님, 경배로 이어지는 성경 지식의 자리로 찾아오시는 바로 그 예수님을 겸손히 찾고 구하는 복된 성탄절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년 찾아오는 성탄절이지만 우리가 또다시 이 주님의 성탄의 은혜에 감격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버려지고 또 죄로 인해 소망이 없고 사망의 권세에 갇혀서 어둠과 한계 앞에 눈물 지을 수밖에 없는 소망 없는 우리 인생들을 우리가 당신을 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만세전에 우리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그 오랜 열심으로 마침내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그 누구도 환영하지 않는 말 그대로 차갑고 딱딱하고 닫혀진 이 땅에 당신의 아들을 기꺼이 내려보내셨다는 그 사실 때문에 주님, 우리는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때때로 우리는 오늘 본문의 첫 성탄절날에 많은 사람들처럼 성탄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않고 그가 우리의 여관으로, 우리의 일터로, 우리의 가정으로 찾아오셔도 우리의 돈벌이가 너무 바빠서, 우리의 일상에 감당해야 될 일들이 너무 바빠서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왕이 되어 내 마음대로 자행자재하며 살아가고 싶은 이 중심부를 놓고 싶지 않아서 예수님을 여전히 저 문 밖에 세워놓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삶이 너무 지쳐서, 힘들어서, 너무 팍팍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이 이제는 더 이상 우리 마음에 아무런 감동도 주지 못하는 죽은 심령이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너무나 우리는 분명히 외울 정도로 알고 있지만 이제는 이 지식이 우리 마음을 감동시키지 못하고 이 지식이 우리의 심령을 겸손하게 무릎 꿇게 하여 주 앞에 감격하며 예배하게 하지 못하는 그런 죽은 지식이 되어 있지는 않은지 주님 앞에 묻게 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다시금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모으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의 보좌를 겸손히 주님 앞에 열어드리며 당신이 말씀을 통해 분명히 보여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다시금 심령에 영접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일상의 또 삶의 팍팍함과 또 일, 일상의 어려움들 속에서 눈을 들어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저의 삶에 오시옵소서, 제 팍팍하고 답답하고 변화 없는 것처럼 보이는 제 삶에 오시옵소서. 당신이 다스려 주실 때만 저에게 평화가 있고 당신이 다스려 주실 때만 놀라운 기쁨으로 주님 섬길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주님 영접하는 성탄절이 되기를 참으로 원하고 또 원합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한 분 한 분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속에 이 은혜를 주셔서 올해 성탄절은 그 어떤 성탄절보다 감격이 있고 그 어떤 성탄절보다 기쁨이 있고 우리 온 마음으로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구주 탄생의 기쁨을 온 누리에 선포하는 복된 성탄이 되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께서 그 은혜의 각성으로 우리 심령에 말씀하여 주신 줄로 믿고 좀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